뭐라? 참으로 무참한 일이 아닌가? 이렇게 무정할 수가 있나? 그래도 목숨만은 살려줄 줄 알았거늘 이럴 수가 있나? 이래도 내가 황제란 말인가? 사돈의 목숨 하나 구하지 못한 내가!
훗날 하늘이 결코 용서치 않을 일이옵니다. 이 일은 꾸며진 음모에 불과하옵니다. 아는 이들은 모두 김약선 대감이 억울하게 희생되었음을 알고 있사옵니다.
아마도 김약선 대감이 황실의 지친이 되고 도방일의 사사건건 이유를 다뤄왔던 것이 화를 자초한 것 같사옵니다. 권력 앞에 장인 사이가 어디 있겠사옵니까? 폐하께서도 매사 은인자중하셔야 하옵니다.
당연한 말이오. 내가 무슨 힘이 있어. 그대들이 태자도 잘 타일러서 혹여라도 도방 사람들에게 잘못 보이지 않도록 하라 이르시오.
예, 폐하. 지당하신 말씀이옵니다. 지금은 그저 모든 것에 눈을 감아야 하옵니다. 귀를 막으셔야 하옵니다. 언젠가는 좋은 시절이 올 것이옵니다.
그런 말들도 함부로 하는 게 아니야.
몽고놈들이 뭐라고 했다고?
같은 주장을 되풀이한다 하옵니다. 폐하께서 몽고에 입조를 하시고 이 강도를 개경으로 다시 옮기고 지난번 살리타이가 죽은 일을 공식 사과하라 한다 하옵니다.
음, 저놈들도 지칠 때가 되긴 되었는데 이 땅에 들어온 지가 벌써 몇 년인가. 어쨌든 우리의 의도는 제대로 맞아떨어졌어. 그동안 저놈들은 단 한 번도 이 강화를 넘어오지 못했어.
그러나 백성들에게 향하고 있는 피해와 고통은 막심하옵니다. 전국 어디에도 제대로 농사를 지어 곡식을 거둔 백성이 없사옵니다.
방법을 찾아봐.
그래야 백성들도 좀 쉴 게 아닌가. 조금이라도 쉬어야 또 싸울 게 아닌가.
예, 주군. 몽고 본국에도 사신들을 보내놓았으니 조만간 돌아와 보고를 드릴 것이옵니다.
송교류는 방심해서는 안 돼. 이런 난국에는 군권이 곧 우리의 생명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예, 주군.
이 체제를 위협하는 숨어있는 무리들을 경계하라는 말이야. 완벽한 군대의 힘으로 말이야.
예, 주군. 별초군에 속해 있는 모든 지휘장수들을 계속해 독려하고 있사옵니다.
조정별감 자리가 비어있어. 이제부터 내가 챙기긴 하겠지만 지금까지 해왔던 대로 박성비가 맡아서 해.
예, 주군.
그리고 이 김준희에게 필요한 일을 맡겨봐. 지금의 승지벼슬로는 큰 일을 할 수가 없으니 별장 벼슬로 승차시키도록 하고.
어이 말씀이십니까? 별장 벼슬이라니요.
더 올려주고 싶지만 남의 눈이 있어. 천천히 수순을 밟아서 올라가는 게 좋아. 박성비 좀 도와줘. 내 일도 겨들고.
망극하옵니다. 주군, 아홉고
왜?
그 박승선이란 자 말이옵니다. 뭔가 의심해왔던 일들이 하나씩 드러나고 있사옵니다.
그 조사는 이제 그만 중단해. 더 할 이유가 없어. 당사자가 이제 이 세상에 없어.
하오나 주군,
주군께서 그만하라고 하시지 않는가? 영을 매시게.